안녕하세요. <laughs> 셀레니입니다. 오늘은 Decathlon 왔고 여기 뭐가 있는지 궁금하면 한번 보여줄게요. 오늘 멜씨도 여기 왔어요. 인사해봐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 왜 Decathlon 왔는지 한번 보여줄게요.
멜씨입니다.
여기 승마복이 있어요. 많은 사람들이 승마복이 많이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Decathlon에서 싸게 살 수 있어서 한번 어떤 재질인지, 퀄리티가 어떤지 한번 보고 가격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. 그래서 오늘은 잘 보시면 또 나중에 승마용품 필요하시면 한번 Decathlon 와보세요. 헬멧부터 또 신발도 있고
뭐야? 이거 승마 부츠인데?
장갑도 있고 옷도 있고 좀 봤는데 승마를 시작하시면 여기 사실은 필요한 거 거의 다 있거든. 사실 부츠도 있고 또 뭐 승마 바지, 장갑, 뭐 옷까지 다 있어요 여기. 그래서 또 승마복을 보면 가격이 한 13,000원부터 한 9만 원까지, 10만 원도 있어요. 완전 다양한 가격도 있고 또 사실은 말용품도 있어요. 뭐 재킹부터 뭐 보호대 이런 것도 있어요. <laughs> 완전 작다. <laughs> 한번 입어봐, 신어봐봐.
맞아? 들어가는 거 맞아?
근데 엄마
어때?
응.
67이야.
잘 어울려.
움직이지 않고 지금은 있는 헬멧이 너무 커서 커버할 때는 내려가는 거야. 그래서 새로운 헬멧 필요하거든. 근데 이 헬멧이 89,000원이에요. 89,000원. 여기도 다른 헬멧 있고 여기도 다른 헬멧 있어.
89,000원이야?
이것도 한번 입어봐야겠다. 근데 이거는 이렇게 됐고 그리고 여기 부드러워. 여기 부드럽고 사실 잘 맞는 것 같아.
이렇게 하면 또 안 움직여. 이런 헬멧도 있는데 근데 여기 이거 있잖아. 그래서 나는 사실은 이거 안 좋아하는 거 타면서 조금, 이 헬멧이 조금 나이가 되면 쉽게 풀린 거라서 그래서 사실은 좀 더 위험한 거예요. 그래서 항상 나는 그런 거 아니고 조금 이런 거 그냥 이렇게 됐으면 훨씬 더 안전하고 좀 더 좋아요. 그래서 이거 살까 말까 너무 고민 중이에요. <laughs> 새로운 잽스도 사야 되는데 이거 여기 있거든. 29,000원이에요. 그래서 사실은 더 퀄리티는 너무 높은 퀄리티 아닌 것 같지만 나쁘지는 않아. 그래서 시작하면 이런 잽스도 괜찮을 것 같아. 와, 승마 바지 예쁘다. 어때?
어, 완전 쫄바지 같은데?
편하지?
어, 근데 맞아, 허리는. 어떻게 입었지?
편해? 근데 왜냐면 이거는 없어서 편할 것 같아.
그래, 응.
예쁜데? 어때?
이걸 한번 신어볼까?
해봐. 발냄새 오지. 오, 승마하는 사람 같아.
<laughs>
오, 어, 승마하는 사람 같아.
와우.
어,
지금은 티셔츠만 조금 바꿔야 되는데?
그래.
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?
어, 아니, 잘 어울린다.
스스는
<laughs> 근데 조금 익숙해지면 또 쉽게 빠지는 거야.
진짜. 응. 지금?
필요한 거 다 있고 지금 그냥 좀 더 구경하려고 Decathlon 완전 크고
응. 이거는 딴 거, 스케이트보드.
다양한 거 너무 많아서 구경하기가 완전 좋아. <laughs>
이게 살짝 낄까? <laughs> 아, 대박!
마네킹 진짜 불쌍하다. 핑.
용품을 다 차에 놓고 지금 밥 먹으러 갈 거야. 아직 점심도 안 먹었는데.
여기 말있네.
말 안녕.
맛있는 녀석들 같다. 여기 뭐 있냐? 근데?
뭐 리조또랑 이런 거 있나 본데?
아, 조금 뭐 국제.
신기하네?
내랑 똑같이 할 수 있어.
어?
봐봐.
해봐.
<laughs> 아니, 좀 더 이렇게.
진짜 비싸.
보이냐?
응. 정시한박.
식사 후. <laughs>
폭풍 섭취하는.
어?
폭풍 섭취하고 있대.
<laughs> 아, 완전 배불러.
아.
오늘 쇼핑한 후에 아, 많이 배고팠는데 지금 아, 터질 것 같다. 밥 다 먹었고 쇼핑도 다 했고 그래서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 영상에 볼게요. 안녕.